Hi 여러분, 구미호TV 구미호예요. 오늘은 구미호가 친구 집에 놀러왔어요. 그 주인은 바로 비피카츠님입니다.
저는 목소리 안 돼. <laughs>
천대복숭아님입니다. 잘못 말했어요. 죄송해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대복숭아입니다. 제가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구미호TV와 함께 같이 하게 되었는데요. 그럼 오늘은 바로바로 저녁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세수부터 하러 갈까요? 고고싱!
고고싱!
짠! 여러분, 제가 세안실 화장실로 왔고요. 저는 헤어밴드를 했고, 구미호는 머리가 짧아서 헤어밴드를 안 해도 된다고 해서 머리만 묶었습니다. 그러면 세안실로 이동하고요. 저는 안경을 벗어서 못생긴 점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고고싱!
고고싱!
네, 여러분, 최초 생얼 공개이고요. 저는 닥터지 거 클렌징 폼을 먼저 짤게요.
저도 주세요. 힛!
그리고 저는
근데 물을 묻혀요.
갈렌듈라 이것도 저는 쓰고 있어요.
좋은 건가요?
네, 근데 많이 써서 잘 안 나와요.
조금만 주세요.
네, 이렇게 두 개를 섞을 거고요.
짠.
물을 약간 미지근한 물로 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섞어주세요. 섞으시고 여기서 거품을 내시면 이만큼 거품이 날 거예요. 그러면 얼굴에 바르겠습니다. 최초 생얼 공개이지만 여러분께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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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못생겨도 양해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물을 일단 조금만 틀어놓을게요. 왜냐면 마구 하면은 눈이 따가워서 물이 바로 필요할 때도 있더라고요. 아정이는 벌써 다 했네요. 죄송해요.
최초 생얼 공개!
네, 저도 했고요. 타임을 하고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네, 그럼 제가 세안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세안 끝!
꺼줘, 꺼줘. 네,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최초 쌩얼인데 저희가 일단은 저의 방 화장대로 가시죠. 고고싱!
싱!
야, 여기도 묻었어.
아, 괜찮아요.
가자.
차차차. 아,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뭐 바라는 게 따로 있나요?
내 방으로 고고싱.
고고싱. 가는 중. <laughs>
여기 카메라를 세워.
여기 카메라를 놔둘 거요.
아니, 이러면 안 보이잖아. 이렇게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난 역시 예뻐요. <laughs>
야, 이거 조심해. 이거 우리 엄마가 제일 아끼는 거야. 나는 요즘에 이렇게 세 개 바르고 있거든?
그럼 저도 그렇게 주세요.
네, 일단 소개부터. 아니, 근데 얼굴이 다 잘려!
아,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나도, <laughs> 난 앉아서 해야지.
나는 무릎 꿇고 해야지. 이렇게 없애야 되는데.
땡아해. 저는 원래 화장을 하고 나오죠. 근데 오늘은 최초 쌩얼이죠.
야. 네, 저희가, 잠시만요. 네, 저희는 브로콜리 스킨푸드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린잎 퓨어 브로콜리 엘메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착한 성분이고요. 스킨푸드에서 역시 쓰고 있고요. 로열 허니 착한 토너이고요. 저는 마지막으로 요 장미 수분크림을 바르고 있어요. 요거는 되게 수분을 채워줘서 되게 피부를 민감하신 분들은 수분을 꽉꽉 채워서 되게 예뻐 보인다니까? 수분을 꽉꽉 채우면 요런 느낌으로 쓸 수 있는 수분크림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렇게 세 가지를 씁니다.
많이 쓰시는군요. 천도복숭아님.
네.
저는 지금 얼굴에 더 많이 쓰고 있긴 한데. 5개. 로션에다가 또 로션에다가 로션에다가 바르고 바르고 써. 아, 몰라요. <laughs>
네, 일단은 토너를 약간 흔들어줘야 밑에 있는 화장 성분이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섞어서 쓰고 있어요. 손 한번,
손으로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비비면 돼요?
네. 응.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물이 나와요.
우와!
아무 향기가 안 나요. 여러분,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렇게 아무 향도 안 나시는 걸로 쓰시길 바랍니다. 조금만 보실게요.
살짝 무슨 향이 나는데, 그냥 베이비 파우더?
네, 약간 화장품 알코올 냄새가 나긴 나는데 이거는 원래 어차피 없앨 수 없는 향이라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토너는 끝났고요. 브로콜리 엘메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또다시 하면 되나요?
네!
찹찹찹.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피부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저는 화장품만 썼는데 이런 좋은 제품까지. <gasps>
발라봐요.
너무 많이 줬어요.
아니에요. 이렇게 차근차근 발라야 돼요. 그래야지 되게 피부에 수분이 더 꽉꽉 차더라고요. 네, 그래서 엘메절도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수분크림만 남았는데요. 장미약 싫어하시나요?
전 괜찮아요. 좋아요, 냄새는.
요거 자기가 얼굴만큼 한번 찍어 가시면 돼요.
이 정도? 더요?
네, 요 정도.
네네.
저는 요렇게 바르고 있어요. 저는 이마가 커서 이마를 많이 <laughs> 바르는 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같은데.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저는 이 정도면은 충분한데. 좀 많이 가지고 왔나요? 왜 많아요? 왜 너무 많죠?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바르니까 벌써 반짝반짝거리죠? 벌써 수분이 보충되고 있는 시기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살살 발라주시면 이 흰색 부분이 안 보이고 광이 나서 피부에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잘 보이시죠? 차이 보이시나요? 맞죠? 차이가 완전 많이 나서 저는 이렇게 꼭 수분크림을 점심때랑 저녁때 바르고 있고, 아침에는 이걸 바르기엔 너무 좀, 아침에는 너무 좀 그래서 너무 좀 답답하고 땡길 때 바르지 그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수분케어는 저는 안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화장품은
구미호는 벌써 다 말랐는데 되게 광이 나고 반짝반짝거리죠?
저는 뭐 화장품 로션 같은 거는 몇 개 바르고 그 다음에 오일 바르고 이런 식으로 바르기 때문에 이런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천두복숭아님 집에 놀러 오니까 너무 좋고 다음에 또 놀러 오고 싶어요.
네, 그러면 저희 이제부터
마지막 시간.
바로 과자를 먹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저희가 TV를 볼 거예요. 지금 10시 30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11시 10분에 전지적 참전 시점을 보려고 하는데 그때까지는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여러분께 좀 저의 방을 좀 소개도 해보고 그리고 좀 놀고 좀 각자의 시간을 가지고 하는 그런 시간을 조금 갖다가 11시 10분에 전지적 참전 시점을 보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바뀌었죠? 그 점은 양해 부탁합니다. 제 목소리가 걸걸해지셨죠? 아, 원래는 살짝 목이 칼칼해요, 지금. 그래서 잘 안 나올 수 있으니 양해 부탁합니다, 여러분.
네.
아, 머리 기셔. 아주 기십니다.
머리가 너무 길어요.
제가요, 유튜브를 안 찍던 시절에 머리가 길었어요, 엄청.
한 이 정도 왔었죠?
저도 좀 많이 왔어요.
저의 키에 비하면 한 이 정도?
그랬나?
골반까지 왔었죠. 네, 골반까지 왔어요.
제가요?
네.
아, 그랬군요. 저는 좀 자른 지 좀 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어떡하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염색을 이렇게 브릿지도 했고 약간 브라우니 계열로 핑크색 계열로 염색을 했어요. 근데 뿌리가 너무 많이 자라서 염색을 하러 미용실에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에 저희 엄마가 뿌리 염색할 때 저는 뿌리가 너무 많이 자라서 뿌리 염색을 안 하고 전체 염색을 하려고 합니다.
헉, 진짜요?
네. 네.
갈색으로요?
네. 그럼 여기 뿌리가 자란 거는 다시 갈색이랑 핑크색이 섞인 색깔로 바뀌게 될 겁니다.
갈색이랑 핑크색이 섞인 색이에요?
네, 제가 그때 브릿지 이렇게 약간씩 넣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갈색인데 저희 엄마가 약간 핑크색 계열 톤을 약간 골라주셨어요.
그래서 핑크색이랑 갈색이 섞이게 되었습니다.
이뻐요. 되게 잘 어울려요.
근데 여러분, 염색은 함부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머리가 완전 개털이 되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탈색을 하면 더 개털이 되니 탈색은 20대 성인이 지나서 한 30대 정도가 돼야지만 뿌리가 단단해져서 탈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요, 이제 곧 머리가 좀 더 자라면, 제 머리가 많이 자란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자라서 이까지 자라면 일단 밑에부터 조금 파마를 할 거고 위에부터는 웨이브를 할 작정인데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서 마치기엔 너무 아쉬우니까 저희가 다른 얘기를 잠깐 하고 올게요. 왜냐면 저희가 저희만의 비밀이잖아요. 비밀은 지켜야 되는 법이죠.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녀올게요. 네, 여러분, 저희가 비밀 얘기를 다 하고 왔고요. 어디로 갈까요?
아, 맞다! 실제 본명 설명해 드릴게요. 실제 이름.
그러면 저희 남은 시간 동안 Q&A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그러면 실제 본명을 하겠습니다. 구미호부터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실제 본명은 다은님부터,
아닙니다. 실제 본명은
땡땡님부터. 제 이름은 홍아정이고요.
구미호부터. 안녕하세요. 천도복숭아. 진짜 본명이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댓글로 많이 달아주셨어요. 실제로. 그래서 제가 얘기하려고 합니다. 저의 진짜 본명은
두구두구두구! 케이!
구다은입니다.
네, 저희는 무슨 사이냐면요.
어린이집 때부터 친구였었던 시절입니다.
아주 친한, 네. 거의 같은 아파트에 비슷한 층에서 살았고요.
맞아요.
예전부터 친구로 지냈기 때문에, 저희 말고 또 한 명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유튜브를 안 해요.
네, 부끄럼도 많은 아이라 좀 본명을 말하기엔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저 멀리 있어요. 거제도 아시죠? 그쪽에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한 번 만나기도 진짜 힘들고 너무 동생도 있어서 좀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에는 그 친구를 데려와서 함께 해볼게요.
네, 그러면 네,
아, 잠시만요. 한 개 더 있어요.
무슨 학교인지, 몇 학년인지, 몇 반인지.
몇 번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아까 소개를 먼저 했으니까 이제 다은님의 차례. <laughs>
네, 저는 용천초등학교에 다니고요.
대구.
대구 용천초등학교입니다. 그리고 4학년 2반 16번입니다. 여자가 요번 년에는 뒤로 남자가 1번이고 여자가 14번부터 1번이에요. 근데 강씨가 2명이라 제가 16번이 되었습니다.
<laughs> 저는요, 대구 한솔초등학교에 다니고요. 4학년 1반 28번이에요. 제가 끝번호예요.
홍씨라서 히읗이니까 히읗이 제일 늦게 마지막에 국어사전에 실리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실제 나이는 몇 살인가요?
실제 나이요? 말했잖아요. 11살이에요.
네, 저도 11살입니다. 저희는 어린이집 때부터 만나서 7년에서 8년 정도 친구입니다.
7년, 7년, 8년 그 정도인가? 아, 그렇구나.
네.
아니야. 아니야. 9년 친구야. 내가 2살 때 오지 않았나?
2살 때 어린이 있다고?
1살 때부터 다니는데? 너는 더 일찍 다녔어. 다은아. 다은이.
<laughs> 그런가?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사귀는 남자친구가 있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네.
저 없어요. 진짜 없어요. 전 남자애들 질색해요. 저는 별명이 엄청 많아서 별명 부자예요. 전 남자애들을 너무 싫어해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네, 저는
구독자분만 빼고요. <laughs>
바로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대박!
동갑이고요. 대구 용천초등학교 4학년 1반에 지금 있는 김땡땡이라는 학생입니다. 그 학생과 저는 학원을 같이 다니게 되어서 제가 그 마음에 반해서 제가 고백을 했는데요. 그 고백을 받아준 김땡땡 친구는 너무 고맙고 저는 아직도 사귀어서 데이트를 하는 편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천주복숭아님의 남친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정말 잘 사귀도록 하고요. <laughs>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키 몸무게를 알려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몸무게는 저희가 여자아이다 보니까 체형이 좀 많이 차이가 나서
<laughs>
몸무게는 공개 안 하고 키만 공개하겠습니다. 여기
저요? 좀 키 모르는데요. 그냥 안 좋았어요.
저는 142입니다.
내가 너보다 작아요.
네, 한 이 정도 작죠?
제가 130 몇일걸요?
137에서 8 정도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마도 그럴 거예요. 저는 몰라요. 몰라요. <laughs>
네,
아, 진짜 근데 남친이 있었어?
잠시만요. 네, 그래서 네, Q&A 또 정해봅시다.
아, 근데요.
네.
저 뭐지, 천도복숭아님은 몸무게를 공개하고 싶습니까?
네. 아니요, 저는 공개, 네.
저는 공개해도 돼요. 그럼 저만 공개를 해볼까요?
네.
제 몸무게는 27.5일 거예요. 아니, 5 맞아요. 오늘 재봤어요. <laughs>
네. 저는 이거보다 좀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편이라 여러분께 공개는 하지 않아도 아정이한테는 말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대신 저는 이걸 비밀로 여겨서 절대로 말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떤 Q&A를 또 지어볼까요?
없어요, 이제.
저도 없습니다. 저는 저희 엄마 집에 저희 엄마께서 첫째이신데 둘째 이모가 그 사촌 동생이 있어요. 생일이 늦어서 저보다 누나라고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좀 구미에 사는데 좀 되게 구미 말을 많이 하고 그리고 걔가 좀 키가 작고 통통해요. 아정이보다 키가 한 이만큼 더 작죠.
제가 좀 작은 편이에요, 여러분. 이 정도. 그냥 앞으로 가면 이 정도. 이 정도예요. 그래서 너무 작고, 제가 좀 작은 편이고, 다님이 큰 편이에요. 일어나 보세요. Stand up, please. 봐봐요. 키 차이가 엄청 나거든요, 저희가. 좀 한 이 정도? 이 정도 나나?
네.
어쨌든 이 정도쯤 나는 걸로 추적되고요.
네.
저희가 오늘 전 원래 짧게 짧게 찍었잖아요. 근데 오늘 다은님과 함께 해보니까 요즘은 좀 더 길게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전지적 참전 시점을 못 보신 분들께서는 스포를 안 하기 위해서 저희가 좀 꺼놓고 카메라를 꺼놓고 볼 거고요. 끝나면 다시 켜서 잠옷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입고 자야 될 것 같아서.
근데요. 엄청 잘하면 잘 수 있고 잘 못하면 여기서 못 잘 수도 있어요. 거참 아깝구나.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시간이 이제 10시 36분 7분쯤 돼갑니다. 그래서 할 게 없어요.
그러면 저희가 일단 책이랑 이런 걸 읽고 다시 와보도록 할게요. 아, 맞다. 저희 그거 저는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같이 해줄 수 있으세요?
뭘까요? 네, 카메라 같이 가시죠.
자,
네, 맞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제가 보여. 짠, 이거예요. 근데 이건 다님이 하지 말라 하셨으니까 이거 말고 딴 걸 해볼게요. 저희 뭐 해볼까요?
각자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게 어떨까요?
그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저희는 각자의 시간을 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저희가 다시 11시 10분에 만나서 TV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1시 10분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이거는 콤부차. 아정님께서는 마법의 천자문 책을 읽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11시 4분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TV를 틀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허리야.
감사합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끝을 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조금 있다가 다시 찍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전지를 시점 봐야 되기 때문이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